아, 예, 저는 조영삼이라고 합니다. 서울기록원은 오월 십오일 날 정식으로 개원을 했습니다. 서울기록원은 가장 먼저 서울시가 일을 하면서 만들어낸 기록을 영구적으로 보존하기 위해서 설립된 기관입니다. 모든 기록을 보존하지는 않겠지만 업무 과정에서 만들어낸 기록 중에서 중요한 기록들을 보존하고 모아서 이런 것들을 시민들에게 이제 돌려주기 위한 그런 기관입니다. 또 하나는 서울시라고 하는 이제 기관뿐만 아니라 서울을 구성하는 가장 큰 주체인 시민들이 삶을 사시다가 만들어낸 기억, 이런 것들을 저희가 서울기록원이 모아서 이거를 미래에 보내는 그런 일을 하는 기관입니다. 보통 우리가 기록으로 만들어내는 것은 뭐 크게는 한 세 가지 정도를 얘기를 하는데요. 어, 가장 먼저는 이제 인물이 있을 수가 있겠고, 두 번째는 이제 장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저기 역사적인 사건, 아, 이것과 관련된 기록을 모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천만 시민에 대한 기록을 다 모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주제나 이런 것들을 선정을 해서 기록을 모으는 일을 하게 됩니다. 일단 관공서로부터 받는 기록은 만들어진 기록 중에서 보존하기로 한 기록만 받는 것이고요. 시민들의 기록을 수집하는 것은 저희들이 특정하게 어떤 주제에 대해서 아, 이것은 수집할 필요가 있다 싶으면은 저희들이 이제 직접 찾아가거나 아, 이런 하는 방식으로 어, 수집을 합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소장하고 있는 것은 지금 한 이만 오천 권 정도 됩니다. 완공 준공을 한 게 작년 십이월인데요. 이렇게 기록원이라고 하는 이런 전문 시설은 한 육 개월 정도 온도나 습도 뭐 이런 것들이 잘 맞는지 시운전을 한번 해봅니다. 근데 그 기간은 이제 저희가 아, 다 마쳤기 때문에 개원을 했는데, 서울시에 각 곳곳에 흩어져 있는 중요 기록들을 이제 가져오게 되는데, 원래 이제 서울시 문서고가 서울시에 있는 게 아니고 경상북도 어, 청도에 있었거든요. 아, 청도에 있는 기록 중에서 지금 먼저 이제 마이크로필름으로 만든 것 한 팔천삼백 롤 정도를 이미 가져왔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아직 청도에 한 십만 권 정도 기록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올 저기 이제 가져오기 시작을 했고, 뭐 서울시 문서고에 흩어져 있는 기록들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아마 한 이십일만 권 정도 소장하게 될 걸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 시민들이 언제든지 오실 수 있습니다. 오실 수 있어서 이제 어, 제가 이제 준비한, 크지는 않지만 준비한 전시관 같은 데서 이제 전시를 보실 수도 있고요. 제가 이제 소장하고 있는 기록을 열람하실 수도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기록을 원본이나 이런 걸 보시려면 먼저, 어, 예약을 하고 오셔야 이제 원본 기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소장하고 있는 게 이제 종이로 만든 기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그 이렇게 이제 이미지를 만듭니다. 스캔해 가지고 이제 서울 디지털 아카이브라고 하는 이제 온라인 접근을 통해서 대부분 보실 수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종이를 봐야 되겠다, 원본을 봐야 되겠다, 이런 분들 미리 언제 오시겠다라고 이제 예약을 주시면 어, 저희들이 이제 그 준비를 해 놓습니다. 그래서 열람실에서 어, 기록을 보시게 될 겁니다. 이 기록원이라고 하는 것은 먼저 어떤 기록을 봐야 되는지, 어떻게 접, 그걸 보는지 이런 것들을 가장 먼저 소개를 합니다. 이제 목록을 먼저 보여주는지 이게 여러 가지 도구를 통해서 그거를 먼저 드리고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중에서 아, 이거를 봐야 되겠다 요청을 하시면 저희들이 이제 응해드립니다. 이제 저희들 나름대로 이제 홍보를 하고 있긴 한데 이 서울 기록원은 조금 어려워들 하세요. 기록원이라고 하면은 기록원이 뭐 하는 것인지 잘 모르세요. 그래서 언론 보도나 뭐 지하철이나 버스 이런 걸 통해서 홍보는 하고 있긴 한데 눈에 잘 아직 잘 안, 안 띄나 봅니다. 서울 기록원을 만든 게 이제 시정 기록을 잘 보존하자 이런 것도 있지만 시민들의 삶과 문화를 기록하는 그런 일을 하는 거거든요. 시민들이 만든 기록을 수집하면서 시민들과 이제 기록하는 것이 무엇이고 기록을 관리하는 것이 무엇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시민들과 소통을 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이 기관이 어떤 일을 하는 곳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려가는 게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티비도 이렇게 이제 저희들이 생각하기에는 이게 이제 어르신들이 이제 이게 기록 활동하는 거거든요. 기록 활동하는 게 어 이렇게 이제 몇 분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제 저희가 기록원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하고 기록 문화를 이제 즐기고 이런 것들을 보다 시민들이 그것을 쉽게 하고 편하게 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과 소통하게 하고 이런 일을 이제 적극적으로 벌여 나갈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효과를 가장 이제 크게 시민들이 이제 느낄 때가 이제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개원을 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보다 많은 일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차츰차츰 시민들에게 가까이 가는 기관이 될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서울기록원의 이 층은 시민들께서 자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는 열람실과 전시실이 있습니다. 어, 서울기록원의 기록 열람실은 사전에 어, 열람 신청을 하시면 어, 원하시는 기록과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기록원의 개원 전시는 약 일 년 정도 지속될 예정입니다. 아, 대주제는 기억의 힘이고요. 네 가지 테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록의 발굴, 발견, 그리고 발현, 마지막 테마는 발원입니다. 첫 번째 전시 주제는 기억의 발굴입니다. 어, 발굴 전시관은 어, 서울대 정진성 연구팀과 어, 서울시의 여성가족정책실이 공동으로 조사 연구한 위안부 관련 기록을 가지고 전시로 꾸려보았습니다. 네, 서울기록원 전시의 발현 테마는 어, 아파트가 고향인 주공아파트의 시민기록, 주민기록으로 채워진 공간입니다. 아, 그동안 공공의 기록관리 영역이 시정기록, 공공기록에만 맞춰 있었다면 이곳은 시민들의 자발적인 기록활동에 의해 모아진 기록으로 어, 서울기록원이라는 공공의 영역에서 발현되는 공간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기록의 발견은 어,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공개되지 않았던 목동 신시가지 개발과 관련된 기록을 전시 형태로 꾸려놓았습니다. 어, 이천십육 년도에 목동 안에 있던 열병합 발전소 이전 과정에서 낡은 창고를 하나 발견했는데요. 그곳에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어, 시민들에게 공개되지 않았던 목동 개발과 관련된 여러 도면과 사진, 영상류들이 에, 발견이 됐습니다. 어, 이렇게 서울기록원은 어, 시정기록뿐만 아니라 시민기록 과의 만남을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기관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서울기록원 개원 전시의 마지막 테마는 기록의 발원입니다. 어, 천구백육십팔 년도 북한 특수요원들이 청와대 기습을 한 김신조 사건이 일어났었는데요. 당시 서울시는 중요 기록물, 서울시와 관련된 중요한 역사적 자료를 분산 보존해서 국가적 재난 사태에 대비하고자 이에 서울시는 서울이 아닌 경북 청도군에 서울시의 중요 문서를 보관하는 문서고를 마련하였습니다. 십구 년 오월에 저희 서울기록원이 개원을 하게 되면서 청도문서고에서 보관 중이던 약 십일만 건의 기록물이 전부 이관되게 되는데요. 이렇게 서울기록원의 개원으로 그 기능과 역할을 다하게 될 청도문서고의 어제와 오늘을 돌아보고자 개원 전시로 마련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서울기록원 개원했다는 소식 듣고 이번 기회에 이제 투어랑 그다음에 작가 콘서트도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가지고 겸사겸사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네. 서울기록원이 아직 개원 초기다 보니까 자료 수집 면에서 일단은 네, 아직은 미흡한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이제 전시나 이제 시민 참여 위주 활동은 되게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앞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